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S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밑변을 비디라고 하고 삼각형 에이디씨의 밑변을 디씨라고 하고 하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높이와 삼각형 에이디씨의 높이가 같죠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 대 삼각형 에이디씨는 비디 대 디씨가 됩니다. 삼 대 이죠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오분의 삼이고요. 오분의 삼 에스. 마찬가지로 삼각형 에이비이의 밑변을 에이이라고 하고요. 삼각형 비디이의 밑변을 이디로 보면 삼각형 에이비이의 높이와 삼각형 비디이의 높이가 같아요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이의 넓이 대 삼각형 비디이의 넓이는 에이이 대 이디가 되겠죠. 일 대 이가 됩니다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삼분의 일이죠. 이게 오분의 삼 에스라고 했으니 오분의 일 에스. 그래서 오분의 일의 삼각형 에이비씨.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에이비디 넓이의 몇 배인가? 다섯 배.